제가 전공한 거는 독일에서 이제 고대 근동 언어, 그 다음에 이제 히브리어의 좀 언어학적 분석 뭐 이런 걸 공부해서 좀 언어적인데 예민한데요. 첫째 두 나라, 그러니까 신아시리아하고 신바빌로니아는 서로 언어가 같은 나라입니다. 아카드어라는 걸 씁니다. 아카드어는 원래 이 사람들의 용, 언어는 아니었고 기원전 이십삼 세기에 수메르 문명을 무너뜨리고 사르곤 대제, 샤루키누라는 사람인데요. 사르곤 대제가 고대 근동 세계를 장악을 하면서, 사실은 사르곤이 장악한 제국은 인류 최초의 제국, 기원전 이십삼 세기의 제국이라고는 하지만 메소포타미아 남부와 중부 일부까지를 아우르는 정도의 크기였습니다. 그런 제국을 만들고 자신들이 쓰고 있던 아카드어를 국제 공용어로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링구아 프랑카라고 하는데, 국제 공용어는 지금의 영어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함어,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아카드어를 쓰고, 그 다음에 시리아 팔레스티나 지방에서는 역시 서부 셈어를 쓰고, 히타이트 사람들은 인도 유럽어를 쓰거든요. 그게 전부 언어가 틀리죠. 근데 이 사람들이 서로 공용어로 국제적인 외교나 통상의 언어로 쓰는 언어는 아카드어였습니다. 이제 아카드어는 메소포타미아의 언어였고 기원전 오 세기경까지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되게 특이한 일인데요. 이집트는 굉장히 자존심이 높았던 나라고 자신들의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던 나라였는데 엘 아마르나 문서에서는 이집트어가 아니라 아카드어 외교 문서가 수두룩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도 통상을 위해서는 아카드어를 썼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카드어는 고대 근동 전역에서 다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살기 위해서 저는 아카드어를 충분히 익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언어 안에 일단 아카드어의 대응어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이제 아카드어를 어떻게 배웠을까? 후르어 문헌 중에 다섯 개의 단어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문헌이 하나 있거든요. 이걸 우리가 지금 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섯 개의 단어마다 문법적인 사항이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어떤 특이한 굉장히 잘된 텍스트 하나를 놓고 학생들한테 외우게 하면서, 옛날 그 방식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문법적인 특징을 알지 않았을까라는 겁니다. 길가메시 서사시의 넷째 토판이 훔바바를 잡으러 향백나무 숲으로 가서 엔키두하고 길가메시하고 그 괴물을 죽이는 그런 장면인데 굉장히 드라마틱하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시제의 변화라든지 장면의 변화라든지 이런 게 아주 잘 나타나는 문헌인데 이것이 아마 아카드어 교재로 사용되었을 것 같습니다. 길가메시 서사시 전체 중에서 요 넷째 토판만 고대근동 전역에서 요 넷째 토판만 한 백 장이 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전체가 다 이제 언어를 익히는 용도로 쓰지 않았을까, 이렇게 교재로 추측하는 토판이 있습니다. 우가리 토판 중에서는 알파벳 토판이 있습니다. 이제 우가리트어는 이제 쐐기 문자로 쓰인 알파벳 언어인데, 알파벳 토판이 우리식으로 말하면 A부터 Z까지 한 번씩 딱 쓰고만 문 토판이에요. 아무 의미도 없어요. A부터 Z까지 한 번만 딱 쓰는데 토판에 그 여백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학교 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거는 굉장히 서툰 걸로 쓰여 있고 어떤 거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쓴 거죠. 이건 학생이 쓴 거고, 교정한 흔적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언어를 공부한 흔적들을 우리가 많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살기 위해서 아카드어를 익혔을 거고, 그러면 이스라엘의 언어 히브리어 안에 아카드어의 흔적이 굉장히 많았을 거다. 기원전 이십삼 세기부터 오 세기까지 긴 시간 동안 가장 넓은 지역에서 가장 많은 문헌을 생산한 것은 아카드어 문헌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윌이라는 학자가 고대 히브리어에 대응하는 아카드어를 찾고 구약 성경에 나오는 거하고 아카드어 문헌하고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다, 병행구가 많다라는 이제 재미있는 사전을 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전 중에 하나인데요. 거기서 히브리어에 대응하는 아카드어 낱말을 천삼백삼십이 개나 제시를 했습니다. 근데 이 천삼백삼십이 개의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신, 그다음 조상들의 신, 뭐 이런 구약성경 핵심적인 단어 알려드린 뭐 해칼이라든지 성전이라든지 이런 단어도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아주 기본적인 단어서부터 이렇게 대응을 합니다. 물론 대응했다는 게 뭐 베꼈느냐 그런 건 아니겠죠. 하지만 공통의 문화적인 배경 안에서, 공통의 역사적이고 언어적인 베이스 안에서 발전한 것이 구약성경이다. 이렇게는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리아 시대와 신바빌로니아 제국까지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페르시아 제국으로 넘어갈 건데, 아시리아 제국 말기부터 고대 근동 세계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아카드어가 링구아 프랑카로서 세력이 죽고 아람어가 뜨기 시작을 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독특한 현상인데요. 왜 그러냐면 고대 근동 세계에 기원전 천 년대가 들어서게 되면 기원전 십이 세기에 커다란 파괴와 단절이 있습니다. 기원전 이천 년대하고 천 년대가 나눠지는 거는 카데시 전투 이후에 시리아 팔레스티나 지방이 한번 무너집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기후가 변했다는 얘기도 있고 전쟁이 있다는 얘기도 있고 바다민족이 쳐들어왔다는 얘기도 있고, 어쨌든 기원전 십이 세기가 되면은 시리아 팔레스티나 지방에 원래 빽빽한 나라들이 있었는데 이것 도시국가들이 다 무너지고 여기가 좀 폐허처럼 변합니다. 이때 요 시리아 팔레스티나 지방, 지금 이스라엘과 레바논 요쪽이겠죠. 요쪽에 들어온 네 개의 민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와서 나라를 세운 민족들이 있는데 여기 위 북쪽에서부터 순서대로 페니키아인들, 아람인들, 이스라엘인들, 필리스티아인들입니다. 구약 성경은 여기의 역사부터 전합니다. 페니키아인들은 주로 이제 교역으로 흥했고 아람인들하고 이스라엘인들이 좀 비슷합니다. 기원전 천 년대에 나라를 세운 것도 비슷하고 기원전 이천 년대의 기록이 매우 희박한 것도 비슷하고 또 이 두 나라가 같이 똘똘 뭉쳐서 아시리아에 저항하다가 결국은 둘 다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동쪽에 아카드어를 쓰는 민족들, 제국들한테 망한 역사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인들이 아람인들과 굉장히 친합니다. 신명기에 보게 되면은 이십육 장에 우리 조상들은 떠돌아다니는 아람인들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아람인들과 이스라엘의 친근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팔레스티나 사람들하고는 좀 싸웠고 페니키아인들하고는 교역을 했고 아람인들하고는 친근하게 여기고, 이게 이제 이스라엘 구약 성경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데, 아람인들이 이제 나라가 망하고 나서 이스라엘과 아람인들은 독특하게 병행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라가 망했지만 자기네 종교적인 정체성을 잃지 않았는데요. 아람인들은 신아시리아 제국의 저변으로 들어가가지고 상업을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아람어가 굉장히 간단하고 아카드는 굉장히 복잡한 언어입니다. 익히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쐐기문자 사인을 한 이천 개 이상 익혀야지 겨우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람어는 스물여섯 개의 알파벳입니다. 이스라엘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쓰는 히브리어 알파벳이 사실상 아람어 알파벳을 쓰고 있는 겁니다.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람어를 이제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이 간단한 언어를 통해 가지고 고대 근동 세계의 상업을 장악하게 되고 링구아 프랑카를 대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대 근동의 다른 민족들이 아카드어를 익히기가 굉장히 어렵고 막 사, 오 년 동안 열심히 해도 간신히 익히기가 어려운 언어인데 사실은 지금 보게 되면 아람어는 간단하게 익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람어가 링구아 프랑카를 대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람인들이 고대 근동 세계 전역에 관리라든지 부자라든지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람인들의 별명이 고대 근동 세계의 유다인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똘똘똘 뭉쳐가지고 자기네 종교적 정체성을 지켰는데 아람인들은 흩어져서 자기네 언어를 링구아 프랑카로 만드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은 바빌로니아를 무너뜨리고 고대 근동 세계를 이집트까지 점령을 하면서 제국의 공식 언어로 아람어를 쓰게 됩니다. 이거 되게 특이한 현상이에요. 페르시아는 페르시아어가 있거든요. 그게 인도 유럽어가 있는데 공식 언어로 자기의 언어를 강요하지 않고 고대 근동 세계의 아람어를 표준화시켜가지고 그 아람어를 제국의 언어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아람어하고 이스라엘 히브리어는 단어의 육십 퍼센트가 같을 정도로 비슷한 언어인데 고대 근동 세계 전체의 표준어가 국제 공용어가 이제 아람어가 되니까 이스라엘인들이 자기네 언어를 바꿉니다. 아람어를 쓰게 됩니다. 히브리어는 사제들이나 이제 경전을 읽는 사람들 중심으로 운영되게 되고 이스라엘은 아람어를 씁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정체성이 굉장히 큰 민족이었는데 자신들의 종교적 체험을 아람어로 적는 시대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일부, 다니엘서 일부는 아람어로 쓰여 있죠. 굉장히 특이한 현상이고 이스라엘을 이해하는데 저는 중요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들의 가장 중요한 종교적 정체성을 다른 언어로 적는 겁니다. mother tongue이 바뀐다는 것은 굉장히 어, 엄청난 일이거든요.